아니, 부산에 계신 지 얼마 안 되셨나요?
감사합니다. 네. 아, 와.
저한테 비가 오고 있어요.
비가 오고 있습니다.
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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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, 여러분, 디스패치 어때요?
오케이.
우와.
다시 보고 싶다고요? 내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어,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저희 멤버분들 소감 한 말씀씩 듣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소감 준비된 사람 있나요?
네. 저 물 한 입만 더 마실게요.
네.
저 물 한 입만 마시겠습니다. 아, 정말 준비 안 된 형들이에요. 그죠?
안 했는데요.
네, 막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제가 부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부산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! 아, 제가 지금 봤어요, 방금.
다들
한 두세 분이 입을 안 떼셨는데. 네, 뭐, 뭐요? 종업이 형, 얘기하세요.
나 뭘 얘기해?
방금 하려고 했던 얘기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생각보다 다들 멀리서 오셔가지고 부산에 계신 게 아니라서
그러니까 부산 좋아하는 사람.
부산 좋아하는 사람.
네, 부산. 아! 오케이, 아무튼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산에서 이제 팬분들을 뵙고서 또 한번 콘서트를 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거는 저희가 잘해서가 저희가 뭐, 뭐, 뭐 잘나서가 아니라 팬분들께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니까 콘서트를 계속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앞으로도 어, 많이 뵀으면 좋겠고요. 오늘 그 제 이름이 써져 있는 그 뭐라 그러지? 플랜카드 or 슬로건, yes. 그게 많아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많이 들어주세요.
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아, 네. 아니, 제가 할 말을 다 해버려가지고. 네, 어, 일단 이렇게 어, 멀리 부산까지 와주신 팬분들, 또 부산 팬분들까지 너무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고, 네, 그리고 특히 저희 또 이십사 시를 정말 많이 응원해주시는 저희 올데이 연중무휴 편의점 용다소녀, 네, 우리 소녀들, 어, 정말 만나고 싶었고 보고 싶었어.
용다소녀,
사랑한다. 아,
네, 아, 일단 그 저희 제가 이제 원래 사는 지역이 서울인데 그 지금 부산이라는 좀 먼 지역까지 이렇게 올 수 있게 이 피크타임을 통해서 이런 좋은 경험과 좋은 분들 많이 뵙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, 아, 보니까 정말 저번에 서울 콘서트에서 뭔가 봤던 그런 분들도 가뭇가뭇 이렇게 군데군데 보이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네, 보면은 딱 조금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렇게 꾸준하게 저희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저희뿐만이 아니고 또 다른 팀도 응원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아시다시피 공연 여러 개 할 거니까 지금처럼만 건강하시고 어, 부산 오신 김에 맛있는 거 드시고 지금처럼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후! 다음.
네, 저, 저죠? 네. 네, 여러분 일단 멀리 이렇게 멀리까지 오시고 또, 또 부산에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아, 네, 뭐 하나 제가 좀 구- 이제 뭐라 그럴까, 이제 피크타임에 나와서 지금 저희가 피크타임 콘서트로 이렇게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만나볼 수 있었는데, 어, 궁금한 게 어, 여러분들이 이제 피크타임 콘서트를 보고 피크타임을 보고 하다 보니까 약간 피크타임 우리 이제 탑식스 친구들이 다 정이 들고 막 그랬을 것 같아서, 그렇죠. 또 누굴 보러 왔지만은 또 다음 순서 친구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강제로 봐야 되잖아요. <laughs> 네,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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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나, 나쁜 의미가 아니라, 그러니까 뭐, 그러니까 그렇잖아요.
네네.
뭐 그렇잖아요. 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크타임 어, 또 그래서 피크타임으로 또 이렇게 또 항상 이렇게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저희한테 너무 감사한 기회고 해가지고, 네, 앞으로 계속 또 많이 지금처럼 또 사랑해 주시면, 네, 우리들도 계속 네, 열심히 할 수 있어요.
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너무 항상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었고, 네, 저희 또 피크타임 또 계속 사랑해 주시면 또 시즌 투까지
예.
만약에 네, 한다면 시즌 투까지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한다면, 한다면, 네, 네, 한다면.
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감사하다고 네.
네. 아,
말씀드리고 싶었고, 네, 아무튼 이렇게까지 또 부산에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어, 행복한 것 같아요. 네, 저희 또 저희끼리 또 이렇게 멀리 온 게 또 처음이니까 되게 여행 온 것 같고 막 이제 막 같이 막 다 같이 방에 모여가지고 롤토체스도 하고 그러거든요. <laughs> 네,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이었다고 얘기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말이 너무 길었죠? 네. 네.
네, 아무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자 그래서 저희 다음 곡은 어, 이십사 시의 신곡이죠.
네. 신곡이요?
신곡이에요, 신곡. 아니, 아, 아, 아 그러니까 했던 건데 <laughs> 저희 그 이십육 일 날 열두 시에 이거 발매되는 거 아시죠?
신곡인가요? 네. 네.
Forever. 네, 여러분 뭔가 저희의 서사가 담긴 그런 가사로 이렇게 좀 좋게 어, 종업이가 해가지고 만든 곡이니까 여러분 항상 들어야 돼요.
네.
알죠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거 약간 좀 따라 불러보실 수 있잖아요.
이제 못 외웠으면 사실 말이 안 되죠.
어, 어, 이거 만약에 이제 못 외웠으면은 저희 음원은 취소하도록 <laughs> 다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아니 이제 아니 정말 자신이 없다. 그러면 핸드폰 있으시잖아요, 여러분. 핸드폰 꺼내서 살짝 보시기 바랍니다.
그냥 따라해 주시면 좋지만 편한 대로 하세요. 그냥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까.
네. 따라 부르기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들 한번 저희가 한번 불러보고 여러분들이 어 한번 기억나는 대로 한번 따라 부르는 따라 부르는 시간 한번 갖죠, 갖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좋아요. 멤버들 한번 불러주죠.
네.
네. 시작.
저 푸른 하늘 위에 손을 모아 이제 우리 하나가 되어 발을 맞춰. Think I'm gonna be alright. 이 순간 끝이라 해도 잊어버리지 마. We will blooming like flowers.
아, 바로 따라 불러주실 수 있네요. 그럼 어떻게 바...
제가, 제가 보기에 잘 안 부르신 것 같아요.
잘 안 불렀나요?
네, 진짜 안 부르신 것 같아요.
아, 아 근데 진짜 안 들리긴 했어. <laughs> 아, 이게 다들 열심히 불러주시긴 했는데, 네.
네. 그러면 한 번만 더 하고 음악을 시작해볼까요?
그럴까요?
오케이. 가볼게요.
부르다가 한번 들어보죠.
아, 오케이.
네, 처음에 같이.
처음에 같이.